안녕하세요. 로또 박사 임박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947회차 대비해서 번호 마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34번이 나온 다음에 과연 어떤 숫자가 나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4번이 나온 다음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끝자리 1번대 번호, 그리고 이렇게 34, 39, 38번이 나왔는데 이 번호들 유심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자리 1번대 번호 같은 경우에 한번 천천히 살펴볼까요? 자, 여기서 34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1번대 번호 이렇게 31번 나와주고 있고요. 이쪽에 34번, 39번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34번 같은 경우에는 2월 될 가능성이 있다. 앞에서 그런 패턴이 보여졌기 때문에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920회차 당번이 34번, 그 다음에 끝자리 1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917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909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 3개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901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는 그 다음 회차 출연하지 않았고요. 같이 출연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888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에 같이 나와줬고요. 자, 여기 보시면 875회차, 876회차 당번이 34번이 나왔어요. 역시나 끝자리 1번이 나왔지만 안 나오는 경우도 이렇게 존재하더라. 보통 보면은 이렇게 같이 나왔을 경우에 그 다음 회차에 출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34번 같은 경우에는 2월 되었고요. 역시나 39번 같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871회차 당번이 34번이 나왔어요. 끝자리 1번대 번호는 역시 보이지 않습니다. 역시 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나오지 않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작년 패턴에서는 거의 다 출연해 줬기 때문에 1번대 번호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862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 역시 39번과 함께 하고 있고요.
856회차 당번이 34번, 끝자리 1번대 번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앞에 차수에서 한번 출연해 줬고요. 38번이 그 다음에 차 같이 출연해 줬고, 이렇게 38번, 39번 그 다음에 차 출연해 주는 모습입니다. 849회차 당번이 34번 역시나 2월 되었고요. 역시나 1번대 번호 무조건 나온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39번이 그 다음에 차에 출연해 줬었습니다. 역시나 843회차도 역시 이런 패턴 보여주고 있어요. 1번대 번호 같이 나와줬지만 그 다음에 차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는 이 번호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11번과 31번을 저는 가져갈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에서 지금 1번대 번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강력하게 1번대 번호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11번과 31번을 유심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4번이 나온 다음에 여기 보시면 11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31번, 34번에 1번 나와주고 있고요. 여기에 34에 11번, 34에 11번, 1번, 34에 여기는 21번이 나와줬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21번이 같이 나왔을 경우 그 다음에 차 출연하지 않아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작년 패턴이고요. 그 위로는 재작년 패턴입니다. 이 부분 잘 참고하시고요. 자, 31번 같은 경우에도 31번이죠. 자, 31번과 자, 11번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1번 같은 경우에 조금 덜 나왔습니다. 이 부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번 출연해 줬기 때문에 굳이 뽑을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40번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사랑과 댓글, 좋아요로 힘이 나고 있으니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40번이 나온 다음에 과연 어떤 번호가 나왔을까요?
자, 끝자리 2번대, 끝자리 8번대 번호입니다. 역시나 끝자리 8번대 포함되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38번을 역시 유심히 지켜보셔야 하는 번호입니다. 38번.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40번이 나온 다음에 끝자리 2번대 번호, 그 다음에 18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12번 끝자리 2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937회차 당번이 40번이 나왔고 끝자리 2번대 번호, 그리고 끝자리 8번대 번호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913회차 당번이 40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끝자리 2번대 번호 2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쪽에 38번과 18번, 8번 함께 앞에서 세 끝수나 나와줬었고요. 자, 여기에 905회차, 907회차 당번이 40번이 나와줬고 끝자리 2번대 번호 이렇게 8번대 번호와 함께 출연하고 있습니다. 자, 894회차 당번이 40번, 끝자리 8번대 번호, 끝자리 2번대 번호 이렇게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에는 자, 저는 이 번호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그 다음에 22번 챙겨가고요. 38번 같은 경우에, 아니 8번대 같은 경우에 38번과 28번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8번이 이렇게 출연해 줬지만 얘도 2월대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금 40번을 봤을 때는 28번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38번과 자, 2번, 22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패턴에 봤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자, 12번, 12번, 22번, 42번 이렇게 골고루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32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32번을 뽑을까도 생각했지만 32번이 여기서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42번도 여기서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2번 때 번호 32번과 42번을 제외수로 가져가고 그 나머지 숫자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았던 숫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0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22번 이렇게 세트로 출연해 주고 있고요. 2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22번, 2번, 40번이 나온 다음에 42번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 회차에 나왔지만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22번 여기서 나와주고 있고요. 여기도 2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32번 이렇게 나와줬었습니다. 자, 32번, 42번 제외하고 2번과 22번 챙겨가시고요. 그 자리 8번대 번호 같은 경우에 18번도 괜찮습니다만 28번과 38번을 챙겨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48번이 나왔을 때 끝자리 8번, 끝자리 8번. 자, 여기도 18번, 끝자리 3개가 나와줬었고요. 자, 여기 28, 38, 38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38번 같이 나와주고 있고요. 역시나 39번과 세트 번호로 출연했다는 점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과거 패턴을 보았을 때도 이쪽에 38번, 여기도 28번 이렇게 38, 28 굉장히 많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28, 38번 세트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번호를 뽑아봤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번호 꼭 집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로또는 즐기면서, 자, 임박사 채널도 즐기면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뿅!